옹진군은 자월면을 방문해 리별속속 마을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. 옹진군은 제이 회 옹진군 인재육성재단 임시이사회를 개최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옹진뉴스 장용철입니다. 유월 셋째 주 옹진뉴스 시작하겠습니다. 첫 소식입니다. 옹진군은 지난 유월 십사일 자월면을 방문해 리별속속 마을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. 이번 간담회는 옹진군이 직접 시청해요라는 부제로 군민의 일상생활 속 애로사항 및 건의사항을 옹진이 직접 보고 듣고 해결하여 리를 빛내는 목적으로 군민에게 한 걸음 더 다가가는 소통행정, 신뢰받는 군정 추진을 도모할 것을 얘기했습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옹진군은 지난 유월 이십일 제이 회 옹진군 인재육성재단 임시이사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날 이사회에서는 이사회 임원 열두 명이 참석해 이천이십사 년 일 학기 장학생 및 재능개발 지원 대상자 선발 외 두 건의 심의가 진행됐습니다. 장학생 및 재능개발 지원 대상자는 지난 사월 이십이일부터 오월 십칠일까지로 총 백오십구 건이 신청되었으며 서류 심사를 통해 적격자로 판단된 장학생들의 최종 선발 또한 진행됐습니다.
도심에서 벗어나 온전히 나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여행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여행하기 딱 좋은 요즘 육지와 멀지는 않지만 자유로움을 만끽할 수 있다는 옹진군 승봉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일레 해변입니다. 승봉도의 대표 관광지인 이일레 해변은 경사가 완만해서 가족과 함께 방문하시기 좋습니다. 두 번째 장소는 신왕산입니다. 고도가 높지 않아서 가볍게 걷기 좋은 곳인데요. 신왕산에서 내려다보는 서해 바다 풍경이 정말 예쁘다고 합니다. 세 번째 장소는 남대문 바위입니다. 거대한 암석 한가운데 큰 구멍이 뚫려 있는데요. 각도에 따라 코끼리처럼 보여서 코끼리 바위라고 불린다고 합니다. 커다란 바위 앞에서 인생사진 남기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 옹진뉴스는 옹진군 유튜브를 통해 보실 수 있으며 구독과 좋아요는 옹진뉴스의 큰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